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8월 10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안식일을 지키라입니다. 유다의 회복 여부가 안식일 준수에 달려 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면 정치적으로 안정되고 예배가 회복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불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17장 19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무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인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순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아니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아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에 둘린 곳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겝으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19절에서 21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타락한 자들에게 뜬금없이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하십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불신하고 내 방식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과의 신뢰 회복을 위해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하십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우상을 의지하며 내 뜻대로 살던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겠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행동이 따르지 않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22절에서 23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를 통해 안식일을 지키라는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안식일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출애굽 백성에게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순종하지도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습니다. 우리가 안식일의 모든 경제활동을 멈춘다는 것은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럼에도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그 여백만큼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보살피고 채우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출애굽 백성에게도 유다 백성에게도 이러한 믿음은 없었습니다. 우리의 주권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며 안식일의 신앙을 삶의 전반에 영향을 주며 살아야 합니다. 24절에서 27절 말씀을 보시면 정치적인 안정과 예배의 회복이 안식일의 준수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면 하나님은 그들을 회복시켜 예루살렘 도성에서 영원히 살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시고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곳곳에서 사람들이 감사의 제물을 가지고 성전으로 몰려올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나 만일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불이 예루살렘을 삼킬 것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만이 진정한 왕이시고 구원자 되시며 창조주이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안식일을 지킬 때 모든 질서가 제자리를 찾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내 자신이 창조주가 되는 삶을 멈추고 주님께 삶을 의탁하며 안식일의 영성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육신을 따라 살던 삶이 영을 따라 사는 삶으로 전환하기 위한 첫 단계가 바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6일 동안 욕망을 따라 살다가 7일째에 하나님께 내 욕망의 삶을 내려놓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묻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이 제대로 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창조의 리듬대로 잘 살아가고 있는지 수시로 점검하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